와, 대단하다.
아, 예, 설기님도 있습니다. 주명님.
자.
야, 그래도 역시 거제폭격기는 거제폭격기네.
야, 확실히 강하긴 강하다.
에?
설기님 좀 나가셔가지고 좀 해보세요.
아, 예. 아, 제가 할까요?
예, 아까 지셨는데.
예.
아, 근데 너무 강한 자랑 붙었다.
아, 너무 셌어요. 혹시 저랑 한번 붙으실 분 없습니까?
네! <laughs>
저 상당히 못합니다. 전화 하실 분.
야, 카메라 왜 돌렸어?
아, 예.
아니, 미안해요.
아니, 없는 것 같은데요, 저랑. 일단 등치만 보고 살짝 컨디션 가는데, 어? 헤이!
나가세요, 나가세요. 엄청 약해요.
들으세요.
할로, 할로님!
자, 아니요, 여기 있다, 왔다, 예.
먼저 하자.
왔다, 왔다. 저, 예, 하세요, 하세요. 이 형님.
팬이에요.
예, 영광입니다.
아,
야, 고맙습니다.
그냥 못하는데 한번 할게요.
아, 예, 괜찮습니다.
와, 세다. 우와. 형님 세십니다.
에이, 감사합니다.
아허.
야, 정말 식상하다, 너는 맨날.
예.
<laughs> 야. 아우, 오우, 노!
이거 맞습니다.
야, 저 형님.
자, 오케이, 조금만.
머리 노란 분은 BJ 설기님입니다. 오늘 베스트 BJ에 선발되신 엄청난 유능한 BJ죠.
오케이. 손목 잡고, 오케이. 레디!
어휴,
어우, 잠깐만. 어우, 무슨, 자, 여기 손목, 오케이.
그리고 현재 왼쪽 팔에 찬 팔찌는 게르마늄입니다.
Ready! 아, 약하시네, 많이.
아우, 이런 모습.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시간 되세요.
자, 1연승입니다. 2연승. 자, 도전하실 분 없습니까?
아, 하세요, 하세요.
아하.
오! 야,
지금, 제가 볼 때는 고등학교 1학년.
대학교요. 아, 어? 대학교 1학년이랍니다.
20살. 오.
오.
난 고등학생인 줄 알았어.
아, 나도 동안인데 상당히 동안이시네요.
손잡아주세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안동이요.
안동. 와.
안동하면 하회마을.
맞아요?
네.
안동한 고등어죠?
예.
방금. 자, 손잡으시고. 자, 이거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이거 들리면 안 되고, 빠지면 안 돼요.
오.
이 네모칸 안에서. 그리고 이거 왼손 놓치시면 안 되고.
지도 동안이래요, 여러분들.
자, 오케이, 오케이.
동안 뜻 모르는 거 아이가, 설기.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손목. 자, 이 손 조금만. 조금, 오케이, 지금 이거. 오케이? 네. 자, 손 잡고. 이렇게 손목 잡고. 오케이. Ready? Go! 아, 오케이, 스톱.
이야.
어우.
아, 수고했습니다.
야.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해보세요.
야, 드디어 막, 설기, 5연승 하다, 뭐 이런 거 올라갑니다, 유튜브에.
이야. 오! <clears throat> 야, 설기!
아우. 어허.
야, 이거.
<laughs> 아,
오케이.
오우.
오케이. 와.
아, 이분은, 이분, 아, 헤이, 헤이, 오케이.
형님, 햇, 햇.
오케이.
헤이.
아, 영어 나오게 하네.
오케이.
오우.
오케이.
오우.
혹여나 해서 한번, 어디서 오셨어요?
스리랑카.
오케이, 스리랑카.
예, 어디?
어디요?
스리랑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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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리랑카.
나도 안 돼.
<laughs> 코로 찌르기 없기.
자, 오케이. <laughs> 자, 손잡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 손목, 오케이, 오케이, nice.
졸라 BJ네.
Ready, go!
어우. 어우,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우, 야. 야.
야, 외국인들이 많이 오시는데.
Where from?
아, 감사합니다.
아랍.
알아.
아랍.
아랍.
알아, 뭐.
이 두 판만 보면 여러분들 거의 뭐 해외입니다, 저희는 현재.
Slow. Slow kicking.
오.
자, 여기.
오케이.
이렇게.
마산 합성동보다 요가 좀 잘 돼가지고요.
아, 이거요, 아버지.
요 좀 하다가.
지금 오기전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 이 친구도 지금 다리를 거는 게 이게 기술입니다, 여러분. 예, 이게 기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칙이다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근데 확실히 조금은 배웠죠. 배워도 맨날 지더라고요.
자, 두 분 다 설명드릴게요. 이거 빠지면 안 되고, 오케이?
오케이.
Head, elbow.
오케이.
오케이? Elbow, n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Ready, go!
오.
<laughs>
끝이라고, 예.
Thank you.
오.
일단 카메라에 욕심이 있으신 것 같은데,
예. 오, 잘하신다.
자, 팔씨름 한번 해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만, 가만. 와, 지금 슬기, 여러분들.
어우!
<laughs>
야, 야, 수염.
요.
오케이, 오케이.
야, 엄청나신.
오케이, 오케이.
그 좀 대화 좀 하세요.
아, 금방 오자마자 바로 준비하니까 이게 바쁘네.
<laughs> 아, 했어요, 예.
Ready, go! 오케이, 아, 와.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하세요, 하세요, 형님.
자, 하실 분 없습니까?
야, 이 형님 딱 봐도 세 보이시네. 하실 거예요?
야, 봤다! 이제 연습해졌습니다.
와, 어깨 엄청 뭐.
야, 오. 와, 이 형님, 머리가
아니, 가슴도 있어요.
이거 뭐 넣으신 거 아시죠?
엄청 작으신데?
엄청 작은.
연예인 같은 두상이네.
잘생기죠?
야, 옆에 있으니까.
예?
형님, 앞에 모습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깨?
아, 나 말고.
우와.
멋지시다. 어디서 오셨어요?
오.
드디어 부산분 나오셨다.
오, 부산에 이런 분이.
드디어 부산분. 나이스.
아, 아니요, 친구들 보니까 부산 맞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아, 이런 장난 안 치기로 했는데 죄송합니다.
자, 손 잡으시고.
무슨 운동하시는 것 같은데.
따로 운동하시는 거 있으십니까? 헬스.
헬스, 오.
헬스.
근데 진짜 잘생기셨다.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고? 23.
아, 송중기 닮았다고요?
오케이. 손 잡으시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 센터. 오케이, 예, 센터. 자, 이거 들리면 안 되고, 빠지면 안 되고, 예, 어깨 조금만.
아, 욕 나오네. 야, 애기들도 웃는다. <laughs> 기가 차서.
손 잡으시고, 어깨 조금만. 오케이. 아니,
예.
예, 일단 끝나고 설명드릴게요.
저거 해도 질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아, 진짜.
오케이. 자, 손목, 오케이. Ready, 레디. 오토바이 시동 걸듯이.
<laughs> 야.
자, 다시, 다시. 자, 오케이. 잡으세요. 오케이, 좋아요. 손목, 손목, 오케이.
아, 엄청 잘생겼어요, 여러분들.
자, 두 분 다. 요 손목, 오케이.
설기 아픈 거 아닙니다.
Ready, go!
땀이에요.
오케이, 스톱, 스톱, 스톱. 아웃.
엘보.
엘보 파울. 한 번 더.
엘보 빠지면 안 됩니다.
와, 근데 슬기 좀 실력 좀 많이 는 것 같은데.
오.
체중이 더 불었습니다.
아, 살이 더 쪘어요. 예. 오케이, 손목 조금만. 오케이. 지금 두 분, 오케이. 자, 어깨 놓고, 어깨 놓고, 오케이. 일자. 오케이, 오케이, nice. Ready?
잠시만, 손목이 좀.
제가 잡아드릴게요, 잡아드릴게요.
베비 데드만은요.
오케이, 여기 손목 조금만. 오케이, 지금, 지금. 오케이, 지금, 오케이. Ready? Go! 오케이, 또.
와.
방금 엘보도 빠졌는데 이미, 이긴 상태이기 때문에.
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세요, 하세요. 형님, 하실 거잖아요. 그냥 빨리 하세요. <laughs> 저 형 세 보이시네. 자, 여러분들 아무나 하셔도 됩니다. 공짜예요, 공짜.
자, 오른손! 참가하실 분! 비용 들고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참여해보세요. 해운대 가고 추억 쌓고 가세요, 여러분들. 자, 오른손!
자, 이제 참가비 없습니다. 7연승 하시면은 상금 5만원 바로 드리고요. 계좌이체로 바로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아프리카 거제폭격기, 흥부기, 설기로 여러분 사기 않습니다.
형님, 하세요. 해보세요. 예.
이 형님, 힘 빠질 때까지 기다리셨던 것 같은데, 계속 보고 계시더라고.
오. 상금이 있어요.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재미를 위해서.
준비하시죠?
자, 지금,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오, 힘 꽤나 쓰시는 분들 몇 분, 오, 이 형님은, 장군이 나오셨어요, 지금.
오른손 맞으세요? 아, 원래 왼손 잡으시죠?
자, 설기제 5연승째가
지금 이제 5연승 했고, 이제 6연승.
아프리카TV입니다. 아, 너무 좋죠. 예. 바로 지금 하실래요? 나오라 할까요? 나오나. 죄송합니다.
손 잡으시고.
자, 여자분들 술값 내기 하면 너무 좋죠.
자, 룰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금 엘보 이거 들리거나 빠지면 안 됩니다. 네모칸에서. 그리고 이 왼손 지금 잡고 있는 거, 이기더라도 손 놓으면 반칙. 오케이? 자, 어깨 조금만 놓고. 자, 어깨 조금만 놓고.
저 개폼 잡는 거예요.
오케이, 나이스.
<laughs> 예.
자, 손목 조금. 오케이.
예. 조금 한 몇 개월 배웠어요.
Ready, go!
아, 맞죠? 다리공 아무 필요 없습니다.
이쪽으로.
형님 이쪽으로 오세요.